네, 코스피는 약세 전환을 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 분위기 반영해서 업종 역시나 하락 업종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단 상승권역에서 버텨주는 업종을 살펴보신다면 통신업종이 될 것 같아요. 에스케이텔레콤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겨우 이 섹터를 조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버라이즌이 최근 이 한 달 사이 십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섹터를 좀 받쳐주는 모습인데요. 좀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기계업종도 오늘 나쁘진 않습니다. 강보합권 기록이 되고 있죠. 엔케이나 대경기계, 삼익, 티에이치케이, 티에이치케이 같은 아, 좀 중소형 기계 섹터가 강세 움직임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락권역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보험, 금융, 유통, 증권 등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특히나 음식료 업종이 다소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최근 라면가 인상과 더불어서 많이 올라왔던 상승 부분이 일부 반납되고 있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자세하게 분위기 봐주실까요?
네, 먼저 코스피 시장의 업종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코스피 시장 자체가 조정폭이 조금 깊어지면서 하락하는 업종 자체가 좀 더 증가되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도 오늘 top pick으로 올라서고 있는 업종, 업종 자체 역시 철강 및 금속 업종 자체가 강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여전히 포스코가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철강 업종들의 어떤 업종 상승을 좀 기록하고 있는 후발주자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포스코와 더불어서 대양금속의 주가도 이 점 사 퍼센트 올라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뒤를 이어서 동양철강 같은 종목들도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서면서 철강 업종이 상당히 강한 업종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더불어서 통신업종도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에스케이텔레콤의 주가 자체가 일 퍼센트 상승을 보이면서 뒤를 이어서 케이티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강보합 정도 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다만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차별적인 모습이 좀 드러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은행 업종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배당 투자와 더불어서 실적 개선과 수급과 함께 좀 많이 떠올랐던 그런 모습인데요. 다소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위에 기계 관련주나 전기가스 관련주 같은 경우도 일단 업종 상승의 흐름을 강하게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시장 지수 자체가 강하지 못한 만큼 눈에 띄게 큰 폭의 급등 자체를 드러내는 모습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식료품 업종 같은 경우 오늘 업종 하락률을 강하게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농심의 주가 자체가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오뚜기와 빙그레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단 은행주에 대해서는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신한지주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 신고가를 보여주면서 어, 케이비금융이라든지 어, 또는 이제 하나금융지주와 더불어서 강세를 좀 보여주었던 그런 모습인데, 일단 신한지주 같은 경우가 최근 사만 팔천사백 원의 고점을 형성시켜주고 난 이후에 다수 좀 고가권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미국 금리 인상과 함께 내년도 국내의 시중금리에 어떤 상승에 따른 기대치가 좀 반영이 되어진다면 단초 고가권에서 일부 조정을 받아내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나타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만큼 좀 길게 보시는 측면 쪽에서는 좀 여전히 관심권에 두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 다른 종목을 좀 살펴본다면 최근 환율 자체가 급등하고 있는 시점 속에서 현대차와 같은 그 완성차 업체의 흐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대차의 주가 자체가 현재 십사만 이천오백 원을 보이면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강보합 정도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원달러 환율 자체가 상승하게 되면 국내 수출업체에 관련돼서 다소 호재로 좀 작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다만 역으로 엔화 자체가 계속적으로 동반적인 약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 속에서 수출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인 측면으로만 놓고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현대차 같은 경우 낙폭 과대된 측면 속에서 십이월 달 들어 십사만 팔천까지 올랐었다가 다시 고가권 박스권 정도의, 박스권 정도의 하단 영역에서 등락을 좀 거듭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크게 밀릴 만한 자리 자체는 일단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트레이딩 관점 쪽에서의 접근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쪽의 분위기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뚜렷하게 뭐 주도하고 있는 섹터를 찾기는 다소 어려운 상황이고요. 올라가는 쪽의 움직임 보신다면 특정 종목들이 각 섹터를 이끌고 있습니다. 아, 풍력 에너지 쪽에선 유니슨이 올라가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죠. 아시아 풍력 발전 시장에 진출할 것이다. 뭐 그런 기대감 속에서 오늘 오름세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육 퍼센트나 조금 급등하고 있다는 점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밖에는 보안주 그리고 엠앤에이 이슈가 좀 있었던 시멘트 관련주들도 오늘 상승 움직임입니다. 유니온 같은 경우 오늘 십사 퍼센트 오르면서 전체적인 섹터 이끌고 있고요. 그 밖에 플래시 메모리나 반도체 대표주, 아이티 부품주도 오늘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연하게 탄력이 조금 둔화됐다는 분위기인데요. 코스닥 테마 움직임 봐주실까요?
네, 일단 코스닥 시장 자체는 아무래도 이제 코스피 시장 대비 지수가 좀 상승 빨간불을 켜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업종 자체가 하락 업종 대비 좀 많이 늘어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대표적으로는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업종 상승 일 위를 보이고 있는 업종 자체가 바로 일반 전기 전자 업종이다 보여지는데요. 이 중에서는 부방의 주가 자체가 구 점 사 퍼센트까지 강하게 급등해주면서 뒤를 이어서 파버나인이나 프리엠스 같은 일부 종목군들의 자체를 동반 상승으로 흐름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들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오락문화 업종 같은 경우도 모처럼 키스트의 주가 자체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급등해주면서 이매진 아시아나 덱스트 이와 같은 종목들 자체도 동반 급등을 일으키는 그런 모습이고요. 뒤를 이어서 건설업종 자체가 오늘 강하게 좀 급등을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삼일기업공사의 주가 자체가 오 퍼센트까지 가까이 급등해주면서 뒤를 이어서 신원종합개발이나 르네코 같은 업종들 자체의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하락하고 있는 업종 같은 경우는 기타 제조업종 자체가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서울리그나 디비케어 정도가 이 퍼센트대에서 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니까 코스닥 시장 자체는 업종 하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중에 이면에 크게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 자체는 아직은 드러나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최근에 일단 더블유게임즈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소셜 카지노 시장의 성장성 때문에 주가 자체가 최근 가파르게 급등을 했다가 전일 같은 경우는 좀 탄력이 둔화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또다시 하루 만에 반등이 들어오면서 삼 퍼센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 현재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들어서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윗골을 달고 탄력이 좀 둔화되어지고 난 이후에 전일 좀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측면에서 삼만 칠천오백 원의 가격대의 좀 지지력을 좀 체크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한 점을 좀 살펴본다면 최근 시총 상위주 가운데 좀 흐름이 좋았던 씨제이이엔엠의 주가 자체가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조정을 받으면서 육만 팔천백 원 현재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일부 중국에서 국내 기업에 대해서 좀 제재 조치도 나오고 있는 모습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씨제이이엔엠 주가 자체는 최근 들어서 기관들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 반면에 외국인의 매도세 압박도 만만치 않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일단 주가 자체가 한 단계 더 레벨업 되기 위해서는 칠만 원 선, 칠만 천 원 정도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져야 되는 모습인데요. 이제 여전히 아직까지는 강한 흐름으로 모멘텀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그런 측면을 놓고 본다면 이제 박스권 정도 수준에서 박스권 정도 반등을 주는 구간에서 좀 물량 축소하고 난 이후에 주가 육만 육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지지가 되는지 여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피 쪽의 특징주 골라보겠습니다. 오늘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외국인이 금액 기준으로 가장 많이 사고 있는 건 역시나 포스코입니다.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죠. 철강 가격 혹은 열연 제품 쪽의 가격 인상 이슈가 철강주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심리 회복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조금 더 심도 깊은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역시 오릅니다. 이 퍼센트 정도 오름세. 앞서 김종희 연구위원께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금의 상승 탄력에서 살짝 방향을 바꿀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만큼 조금 더 이 경계감을 키우면서 이 흐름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한화테크윈도 오름세가 좋죠. 연말이다 보니까 이 방위 산업 관련한 종목들에 대한 수주 소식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이 부품 수주에 대한 기대감 긍정적인 리포트로 이 표출이 됐고요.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름 출발입니다. 한 종목만 더 볼게요. 농심입니다. 아, 농심이 오늘 이 퍼센트 이상 밀려나고 있죠. 라면값 인상, 뭐 요즘에 서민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 황교안 대통령 권한 대행이 이에 대해서 불합리하다라는 발언을 내놓으면서 가격 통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도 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일단 단기간에 많이 올라온 그에 따른 부담감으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장 삼 퍼센트 정도 밀려나고 있습니다. 특징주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떤 거 보셨습니까?
네, 일단 말씀하신 농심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라면값 인상 자체가 현재 경기 불황과 관련돼서 서민 경제에 또다시 좀 빨, 빨간불을 켜지 않을까라는 우려감들도 이제 음식료 업종에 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일단 농심의 주가 자체가 오늘 현재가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삼십삼만 오천 원 현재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하지만 오늘 조정을 받는 구간 속에서 시장의 영향 탓인지 모르겠지만 거래량 자체가 크게 증가가 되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현재 거래량이 사천백 주 정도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최근에 수급적인 영향을 좀 살펴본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 일 연속 순매수에 가담해 주었던 그런 모습이지만 이와 관련해서 이제 반대로 기관들의 매도 압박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제 음식료 업종 자체를 우리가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뭐 이제 단기적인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지만 좀 중장기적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일단 농심의 주가 자체는 여기서 좀 바닥권 영역에서 일 차 상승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다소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라서 좀 중장기적 관점에 놓고 본다면 농심의 주가 자체는 일정 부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 짧게 보신다면 삼십이만 한 칠천 원 정도의 가격대 지지 여력을 좀 체크하시면 이 가격이 깨어진다면 일정 부분 정리를 했다가 다시 한번 저가권 매수 관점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가격이 좀 지지가 되어진다면 다시 한번 삼십육만 원 정도 직전 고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을 때 거기서 상황을 좀 보고 수급 상황을 보고 나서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코스닥 쪽의 특징주도 골라보겠습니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어느덧 시가총액 사 위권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분명히 십이월 시작할 때만 해도 십오만 원대였는데 어느덧 십팔만 원을 훌쩍 웃돌고 있죠. 오늘장 역시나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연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특수가스를 제조하는 업체다 보니까 반도체 혹은 오엘이디 양쪽의 모멘텀을 함께 받아가면서 그에 따른 탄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또 한 종목 역시나 아이티 부품주가 될 것 같아요. 바로 테스입니다. 앞서 동시호가 때 언급을 드렸었고요. 오늘장 출발은 삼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삼 거래 연속해서 강세 움직임 확인이 되고 있죠. 고객사 투자 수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 이 삼조 삼천억 원의 투자 소식을 바로 어제 밝힌 바가 있었죠. 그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아, 저는 아이티 종목을 골라봤는데 어떤 거 고르셨나요?
네, 저는 뭐 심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심텍의 주가 자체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최근도 신고가를 보여주고 난 이후에 주가 자체가 다시 수준 고가권에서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여전히 견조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가가 만 이천오십 원 현재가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전부터 계속적으로 익절가를 높여갔던 종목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현재로서는 기술적인 측면을 놓고 봤을 때도 만 천오백 원 정도까지 익절가를 약간 높여갈 수 있는 전략을 좀 세우고 난 이후에 올해보다 내년도에 성장성 자체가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인 만큼 여전히 외국인들의 매수가 끊임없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심텍의 주가 자체는 아직은 견조한 모습인 만큼 일정 부분 정리를 하신다 하더라도 익절가에서 어, 일정 분할적인 매도 정도는 괜찮겠지만 전량 매도하기보다는 좀 더 중장기적 관점에서의 접근 전략이 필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특징주에 대한 전략까지 또 숨가쁘게 소개해 주셨는데요. MTN 김태완 전문가와 이 시각 꾸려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